나는 돈에 미쳤다라는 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의심, 두려움, 다른 사람이 정한 규칙은 목표에 전념하는 마음과 맞지 않는다. 부자가 되려면 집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한 염소의 열정은 돈을 향한 당신의 욕구와 연결해야 된다. 그리고 이를 위한 열쇠는 자기가 그렇게 하고 싶은 구체적인 이유를 분명하게 아는 것이다. 왜 돈을 원하는가? 돈을 어디에 쓸 것인가? 중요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 돈을 벌어서 쓰거나 누리면 어떤 기분이 들까? 그냥 부자가 되고 싶다고 바라기만 하는 것은 별로 좋지 못한 방법이다. 그 돈을 뒷받침하는 의미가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집에서 만든 아이스크림을 팔아 부자가 되겠다고 생각하더라도 일이 어렵거나 비용이 많이 들거나 누군가 꿈이 크다고 말하는 순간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보려고 애쓰는 대신에 현 상태에 안주한다. <clears throat> 이 책을 읽어봐야겠다고 생각한 계기가 무엇이었는지 생각해보자. 돈이 더 많아지면 인생에서 어떤 가치가 생기는가? 부자가 되면 당신의 존재가 어떻게 변하는가? 가진 재능 중에서 돈을 버는 대가로 기꺼이 나누고 싶은 재능은 무엇인가? 당신의 멋진 자아를 다른 사람과 공유하면 어떤 기분일까? 돈을 더 벌려면 그에 따른 보상과 관련된 감정을 느껴보아야 한다. 감정이 곧 행동의 원동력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단순히 나는 뭘 끌어들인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렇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잠재의식에서 자기가 돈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한 사람이 그게 부정적인 그냥 느낌으로 그냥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공부를 싫어하는 사람이 뭐 성적이 오른다 이걸 하면 해봐야 늘지가 않잖아요. 공부 실력이. 공부가 쉽지 않은데 그냥 나는 단순히 전교 1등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만 먹어서는 안 되잖아요. 감정이 곧 행동의 원동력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지금까지 벌어보지 못한 많은 돈을 벌고 싶다면 지금까지 해본 일 없는 많은 일을 해야 한다. 그래야만 머릿속에 뿌리 박힌 허튼 생각에 겁을 주고 쫓아낼 수 있다. 부자가 되는 일에 정말 열의를 느끼고 싶고 그 일이 자신에게 왜 중요한지 분명히 안다면 좋은 방법을 몇 가지 알려주겠다.